안녕하세요. 한달입니다. 이건 버즈인데요. 뭐 사용한 지는 몇 년 됐지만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어폰에 마이크 테스트를 하려 합니다. 일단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고요. 사진을 누르고 더보기 프로 동영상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마이크 모든 방향을 블루투스로 바꾸겠습니다. 현재 마이크 이어폰으로만 작동하는 상태예요. 녹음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가장 효과가 좋으려면 모든 방향, 휴대폰의 마이크도 작동을 하고 이어폰의 마이크도 작동을 할 때가 가장 녹음이 잘 되겠죠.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우리가 통화를 할 때 상대방이 먹먹하다 느끼는 건 뭐 이런 마이크 테스트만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전화기가 가깝고 이어폰에 뭔가 가려지지 않는 이상은 상대방이 통화로 불편을 느끼지 않아요. 내 전화기가 멀리 있다. 그러면 이어폰의 마이크만으로 사용을 해서 통화를 하게 되는데, 그 상황에 머리카락이라든지 후드티라든지 귀 주변에 뭔가 소리를 방해하는 것이 있으면 이렇게 먹먹하게 들리게 됩니다. 이 이어폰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것도 같은 상황이 돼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자, 이, 이렇게 하고 휴대폰 마이크까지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모든 방향. 자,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삼, 사.
이렇게 통화 시에 휴대폰도 가깝고 이어폰의 마이크에 뭔가 방해만 안 된다면 상대방이 잘 들리겠죠?